이 집 주인이 우리라면 확장 공사만큼이나 하고 싶었던 공사가 있었어요. 바로바로 입니다. 가끔 커피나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기도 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안녕하세요. 썸머의 여름입니다. 오늘은 19년 된 24평형 저희 신혼집의 랜선 집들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신혼집 꾸미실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발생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정말 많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 만들게 되었고요. 참고로 저희는 이 집이 첫 번째 신혼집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사 다니면서 물건들이 파손될 것까지 고려를 해서 최대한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고르고 골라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 등장하는 제품들 중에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은 구매처와 가격을 모두 다 공개해 두었으니까 구매하실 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집들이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희 집 거실입니다. 현관에서 집으로 들어가면 보이는 모습이에요. 구축 아파트인 저희 집은 전 세입자분들이 이곳에서만 12년을 거주하시면서 단 한 번도 수리를 거치지 않은 순정 상태였어요. 다행히 집주인분께서 전체 도배와 방들의 장판은 새로 해주셨지만 거실과 주방 마루는 공사하지 않은 상태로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삿날 짐이 빠진 집을 다시 보니 마루에 흠집도 너무 많고 맨발로 걷다가는 가시가 박히겠다 싶을 정도로 바닥 손상이 심각했어요. 그래서 거실 전체를 다 덮을 수 있는 크기의 큰 러그를 깔아서 여름에는 뽀송하게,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All white 컨셉이 로망이었지만 구축 아파트의 우드톤 몰딩과 어색하지 않게 꾸미려고 보니 오히려 더 깊은 컬러감의 우드를 사용해서 몰딩으로 가는 시선을 빼앗자라는 게 저희의 전략이었어요. 그래서 짙은 walnut 컬러의 TV장을 배치시켰습니다. TV장 맞은편에는 아이보리 컬러의 3인 소파를 두었어요. 확장형 구조였다면 4인 소파를 넓게 쓰고 싶었지만 전세집이었기 때문에 확장 공사는 꿈도 못 꾸는 관계로 3인 소파를 두었습니다. 이 집 주인이 우리라면 확장 공사만큼이나 하고 싶었던 공사가 있었어요. 바로바로 중문 시공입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전세집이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파티션을 설치해서 공간 분리를 시도했어요. 그 덕분에 현관문이 활짝 열려 있어도 복도에서 들어오는 시선도 일정 부분 차단되고 거실에서 신발장이 가려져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웠어요. 꽉 막힌 디자인이 아니다 보니 적당히 시야가 트여 있어서 그렇게 공간이 좁아 보이는 느낌도 없더라고요. 저희 집은 주방이 굉장히 협소해요. 그래서 식탁을 두기 마땅치 않고 무엇보다 저희는 식사나 차 한 잔, 디저트를 먹더라도 무언가 시청하면서 먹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테이블을 거실로 뺐습니다. 거실 통창으로 아침에는 햇살을 받고 오후에는 저물어가는 하늘을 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매력이 있어요.
캠핑이나 피크닉을 좋아하는 저희 부부는 각종 캠핑용품을 어떻게 보관할까 하다가 창고에만 묵혀두는 게 아까워서 베란다를 홈 캠핑존으로 꾸며보았습니다. 가끔 커피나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기도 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베란다 한켠은 남편의 홈트장으로 꾸려두고 커튼으로 가림막을 만들었어요. 저희 집 주방에 하부장 서랍들이 전부 이가 맞지 않아서 이것만 한 달 넘게 신랑이 직접 나사를 새로 박아 고치느라 고생했어요. 사진엔 빠졌지만 하부장 필름지도 날카로운 모양으로 벗겨져 있어서 자주 손을 다치게 되어 하부장 시트지 작업을 셀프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오리고 붙이기를 반나절, 남들이 장을 열어보더라도 셀프인 게 티가 안 나게끔 마감 처리까지 완벽하게 했어요. 제 손길을 통해 새롭게 변신한 저희 집 주방입니다. 제가 직접 바꾸고 나니까 더 애정이 가더라고요. 주방 타일도 요즘 유행하는 타일로 바꾸고 싶었지만 전세집이기 때문에 포맥스를 저희 주방 타일 사이즈에 맞게 주문한 후 그 포맥스 위에 타일 시트지를 붙이고 다시 그 포맥스를 타일에 얹는 방식으로 타일을 가려버렸어요. 꽤 감쪽 같죠? 정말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 이곳은 저희 부부의 안방입니다. 저희 부부는 연애 때부터 여행 갈 때도 트윈베드를 사용했을 만큼 서로 잠자는 스타일이나 성향이 달라서 신혼집에서도 침대를 따로 쓰자는 의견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침대로 구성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몇 가지 고려사항을 정리하면서 침대 프레임을 고르게 되었는데, 먼저 수납이 되는 디자인일 것. 단 안방이 넓지 않으므로 수납장이 측면이 아닌 발끝 쪽에 장이 있어야 함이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제품이 수납이 측면이더라고요. 그래도 겨우겨우 찾은 제품 몇 가지 중에 침대 프레임에 콘센트가 있을 것, USB 꽂는 단자도 있으면 더 좋음, 밝기 조절 기능이 되는 조명이 달려있을 것, 희망사항들을 모두 부합하는 게 딱 이 제품이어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이곳은 제 방인데요. 안방 외에 작은 방 두 개가 더 있는데요. 그중 크기가 살짝 더 큰 방은 재택근무를 하는 제 방으로, 제일 작은 방은 신랑 방으로 꾸몄습니다. 저의 디자인 작업과 유튜브 촬영이 이루어지는 작은 공간입니다. 신랑 방은 크기가 작은 대신 베란다가 딸려 있어서 저 공간에는 최근 두 번째 홈트장으로 꾸미며 철봉을 들여놨더라고요. 작지만 알찬 신랑의 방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가정을 이루고 생긴 첫 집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히 낡고 오래된 집으로만 보일 수 있겠지만 저희 눈에는 직접 고치고 손보면서 정이 들어서 그런지 한없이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으로 보여요. 아직 이곳에서 여름과 가을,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맞이한 따뜻한 봄도 너무나 기대됩니다.